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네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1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이 나오기 전 3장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하는 이런 공식 인정을 받은 후에 족보가 나옵니다. 족보를 쭉 살펴보면 맨 마지막에 아담이 나오죠. 아담과 하나님이 등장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나셨고 또 마지막 아담으로 오신 분이라고 하는 그런 아주 귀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4절에 보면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고 소개합니다. 첫사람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이 땅에 죄와 죽음이 들어왔는데 마지막 아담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을 통하여 모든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게 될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보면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광야에서 40일 동안 마귀에게 시험을 받습니다. 첫 번째 시험은 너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는 그러한 시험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능력을 남용하여서 너의 현실적인 필요를 채우라고 하는 그러한 제안입니다. 지금 예수님은 40일 동안 아무것도 잡수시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쩌면 가장 솔깃한 제안, 가장 필요한 것을 마귀가 제안을 한 것입니다. 자신이 가진 특권을 현실적인 필요와 목적을 위하여 사용하는 것은 사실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넘기 어려운 시험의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신명기 8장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고 그렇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공급에 의존하여 살았던 것처럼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특권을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순종하여 신뢰하는 편을 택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러한 기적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아들로서 오신 것이죠. 현실적인 필요와 하나님의 말씀이 요구하는 것과의 갈등은 광야와 같은 우리 삶 가운데서도 계속됩니다. 광야는 끊임없이 경제적인 어려움과 그런 생존의 위협을 겪을 수밖에 없는 장소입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당한 그 시험이 굶는 것이고 경제적인 현실적인 그 필요에 의한 것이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러한 어려움이, 그러한 고난이 우리 삶 가운데 상당히 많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시험은 세상 영광에 대한 것입니다. 마귀는 순식간에 천하 만국의 영광을 보여주면서 너가 나에게 절을 한다면 내가 이 모든 영광을 주겠다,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저는 여기 이 순식간이라고 하는 단어, 이 단어를 좀 여러분들이 주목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귀가 순식간에 이 천하 만국의 영광을 보여준 것처럼 마귀는 순식간에 우리의 생각을 지배할 수 있고 사로잡을 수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세상의 권력을 얻어서 어떤 그 군림하는 형태로 영광을 얻으시기 위하여 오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영광은 바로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아직 영광을 얻지 못하신 고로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그것은 십자가의 고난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영광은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함을 통해서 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영광을 쟁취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고난의 길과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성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 그래서 그 이후에, 그러니까 고난 이후에, 십자가 이후에, 죽음 이후에 부활과 승천과 하늘과 땅의 모든 그 권세와 영광은 오직 하나님에게서만 오는 것임을 예수님은 잘 알고 계셨습니다. 세상 나라의 영광은 착취하고 군림해서 자기가 이렇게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자기가 대접받고 어떤 그 권력과 힘을 휘두르고 그래서 그 밑에 사람들을 제압하고 취하는 영광이었지만 하나님 나라의 영광은 전혀 그 반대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며 그리고 서로를 섬기는 것이며 그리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서는 섬기는 자가 큰 자다.
내가 섬기기 위해서 왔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마귀가 제안한 시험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가시려고 하는 그 길과 정면으로 대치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하나님께 경배하라는 그런 신명기 6장의 말씀을 인용하여 시험을 물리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시험이 나오는데요. 하나님을 시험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너 하나님 한번 시험해봐라, 이런 내용이에요. 마귀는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 높은 곳에 세우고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 맞다면 뛰어내려라. 하나님께서 너희 아버지니까 다치지 않게 붙잡아 주실 거다. 이렇게 하면서 이 내용이 시편 91편에 있는데 이것을 아주 교묘하게 인용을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임을 이런 그 기적 베풀을 통해서 입증해봐라 라고 하는 시험인데, 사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입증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누가복음 3장에 그 세례 받을 때 이미 하늘에서부터 그 음성이 들려왔죠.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기뻐하는 자다. 이런 음성을 분명하게 들으셨고 예수님께서 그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이미 입증된 것이기 때문에 특별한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입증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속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치 기적을 경험해야 우리가 기독교인인 것처럼, 기적을 경험해야 마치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들이 되는 것처럼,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을 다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물론 기적이 불가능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기적이 일어날 수 있고 또 병고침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정말 기적적으로 응답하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우리도 항상 경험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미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이 성경을 통해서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기적이고 은혜이죠. 예수님은 사탄의 이 제안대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기적을 통해서 입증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귀는 이 시편의 한 구절을 인용해서 예수님을 시험했지만 사실은 시편 91편의 내용을 우리가 읽어보면 이게 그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입증하는 어떤 그런 내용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 조금 길지만 시편 91편 말씀을 한번 좀 찾아보십시오. 91편 말씀을 우리가 한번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편 91편 그 전체의 그 논지가 뭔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하면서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시편 91편 우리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우리 천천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네 왼쪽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실 때 어떠셨습니까? 조금 시간이 필요하겠죠. 조금 더 이 내용을 좀 깊이 들여다보면 사실 마귀가 11절과 12절 말씀을 따와서 갖다 붙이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한번 시험해봐라, 떨어져 봐라, 너 발이 상하지 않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거야, 이렇게 인용을 하는데, 사실 이 시편 91편을 다시 한번 쭉 읽어보면요, 이 시편 91편 내용의 전체 기조는 이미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이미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의 고백이구나. 그러니까 어떤 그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우리가 신뢰하겠습니다, 이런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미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것을 확신하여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당하기 이전에 또 죽임을 당하기 이전에 지켜주시는 분이기도 하지만 고난 가운데서도 지켜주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죽음을 통과해서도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가지 않게 하시면서도 지켜주시는 분일 수도 있지만 사망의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씀을 어정쩡하게 읽으면 하나님을 의심하게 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나 보다 이런 섭섭한 생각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고 하면서 시험을 물리치셨습니다. 이미 하나님을 신뢰하고 계신 거거든요. 하나님은 시험의 대상이 아니라, 시험할 대상이 아니라 신뢰의 대상입니다. 신뢰해야 할 뿐이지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시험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특별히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시험을 완전히 물리치셨습니다. 아담은 시험을 당할 때에 마귀의 그 속삭임에 넘어졌잖아요. 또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얼마나 많이 넘어졌습니까? 그래서 광야에서 거의 다 죽었죠. 그런데 예수님은 광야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아담이 실패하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너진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승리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승리의 열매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이제 로마서 6장에서 로마서 5장에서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담 때문에, 한 사람 때문에 이 땅에 죄가 들어오고 사망이 모든 사람들에게 미쳤지만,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이런 일들이 닥쳤지만 한 사람의 순종으로 인하여 모든 사람이 생명을 얻게 될 것이다. 의롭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승리의 열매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자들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마귀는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맨 마지막 절 볼까요? 오늘 본문 13절에 보시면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얼마 동안, 잠깐 동안, 잠깐 동안 떠나고 다시 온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시험이 완전히 없어진 것이 아니라, 시험을 물리친다고 해서 그게 완전히 없어진 것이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아주 교묘하게 적대자들과 종교 지도자들과 정치 세력과 결탁하여서 찾아옵니다. 앞으로 복음서 이제 누가복음 우리가 좀 묵상하겠지만, 묵상하다 보면 좀 다른 방식으로 교묘하게 예수님을 시험하는 장면들이 계속해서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시험과 고난은 이 지상에 계실 동안 계속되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여전히 이 광야와 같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시험이 찾아옵니다. 특별히 지금 이 시험의 중요한 골자가 뭐냐면 자기를 입증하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 그러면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느냐? 네가 이 정도 특권을 누려야 되지 않느냐? 이 정도는 네가 남용해도 되지 않겠느냐? 너를 위해서 써도 되지 않겠느냐? 이런 그 자기를 증명하는 그 요구. 그것은 우리에게도 늘 찾아오는 시험입니다. 우리 안에서, 우리 마음속에서도 그렇고 늘 속삭이죠. 우리 밖에서도 그렇고요. 늘 우리에게 가장 어려운 주제가 자기를 증명하는 싸움인 것 같습니다. 어제 그저께 이제 눈이 많이 와서 어제 이렇게 좀 요즘에는 좀 빨리 어두워지잖아요. 5시 반 정도면 이제 어두워지는데 어제 눈을 쓸었거든요. 눈을 쓸었는데 성성미 목사님이 사진을 찍어서 밴드에 올렸더라고요. 근데 분명히 나도 눈을 쓸었는데 내 사진만 없어요. <laughs> 내 사진만 없어. 그럼 제가 서운할까요? 서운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시험이에요. 물론 저는 내 사진은 없네? 그냥 이러고 그냥 넘어갔어요. 좀 성화가 좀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한 7년 전에 아마 이 일을 겪었으면 아마 굉장히 서운했을 겁니다. 지금은 좀 제가 어느 정도 성화가 돼가지고 그런 정도는 그냥 이제는 넘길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나도 했는데. 이러면서 또 이제 저를 증명하는 거죠. 이렇게 또 예화를 쓰면서 나도 했다. 추운데 손 시려 죽겠는데 나도 했다. 이런 거를 얘기하고 싶은 거죠. 이게 뭐냐면 이게 자기를 증명하는 싸움이에요. 이게 참 어려운 거예요. 여기서 이걸 넘어서기가 참 어렵습니다. 근데 이게 계속 와요. 이런 시험들이. 이런 시험들이 계속 옵니다. 은혜와 특권을 이렇게 남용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 나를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쓰고 싶은 마음들, 또 세상의 어떤 인기와 영광을 얻고자 하는 그런 싸움이 우리 안에서 그런 시험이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도 막 속삭여요. 야, 너 <laughs> 네가 이렇게 했는데 너 정말 서운하겠다. 너 정말 섭섭하겠다. 막 자기가 자기를 막 찌르는 경우도 있고요. 또 외부에서 부추기기도 하고요.
여기서 이제 이길 수 있는 방식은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예수님이 승리하신 것처럼 승리의 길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붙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 안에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공급자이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이시고 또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영광을 허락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할 때 우리는 시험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험을 당할 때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또 악에게 굴복하거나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멋지게 이 시험을 통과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게 혼자서는 참 어렵습니다. 예수님은 혼자서도 이겨내셨는데 시험과 악은 혼자서 대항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해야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신 거예요. 서로를 붙잡아 줄 수 있고 의지할 수 있게. 그래서 저도 목사이기 때문에 보는 눈들이 많으니까 시험을 넘어가고 이기는 그럴 때가 많아요. 이길 수밖에 없고 이겨야 할 때가 많습니다. 목사라고 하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 시험이 찾아올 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 오늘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그 말씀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그리고 공동체와 함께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함께 연대하고 함께 협력하고 서로를 지지하고 붙잡아 주시고 격려하고, 그럴 때 우리는 함께 이 시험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시험에서 이겨내어서 하나님을 더 닮아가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깊이 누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친밀해질 수 있는 그런 우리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